오늘도 역시 마스크를 쓰고 편의점에서 비상식량을 사가지고 왔다. 비상식량이라고 해봐야 편의점표 인스턴트 죽이다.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라고 하는데 그까짓 거 뭐 나는 그냥 먹는다. 쓱쓱 비벼서 한 입 먹어보자. 찹다. 한 입 더. 역시 찹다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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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쓱쓱쓱, 슝, 쓱, 쓱, 슝. 아, 다 먹었다. 이번에는 또 먹고, 아, 역시 편의점표 구운 계란이다. 오디오는 왜 열어? 아, 계란 거치대로 쓸라고. 보시락, 보시락, 보시락. 아, 역시 계란 잘 까지네. 그래, 살라면 한 입 무보자. 맛이 있나? 맛은 그럭저럭 뭐 그냥 계란이다, 계란. 또 뭐 찾노? 뭐 또 맛있는 거 몰랐고. 아, 커피. 빨대 꽂아서 한 입 쭉 빨아 마셔본다. 달다. 노란자 뻘가나고 있지? 노란자는 맛없어. 그래, 흰자만 먹자, 흰자만. 그래, 좀 물만 하나? 아이고, 우찌 이리 처량하노. 네 인생도 참 처량하다, 처량해. 근데 우짤 수 없다, 아이가. 요즘 그 코로나인지 뭔지 그놈 때문에 식당도 못 가겠다. 얼른 이 사태가 진정돼서, 아이고, 나도 이제 식당에서 마음 편안하게 좀 밥 먹고, 뭐 그런 날이 좀 버뜩 왔으면 좋겠어. 이건 먹고, 니 혹시 마스크 뭐 줄 서가지고 받는 그 표때까지 받은 거 아이가? 아따야, 지기 주네. 니 그래서 안마도 받고 그러나? 그리 사나?
그래, 상차 대기하면서 놀면 많어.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영상 댓글에 댓글도 좀 남겨줘야 한다 이가 맞지? 아이고 마 1시까지 마 짐 실러 들어오라 했으니까네 이제 살 들어가 보자. 여러분들은 지금 크락션이 짐을 상차할 때 하는 행동을 보고 계십니다. 이야, 저 테이프질하는 스킬 봐라. 장난 아니네. 슝. 유격 유격. 주말에 비 온다 했으니까 비닐로 찢어지면 안 되잖아. 밧줄 저 땡기는 부분은 저런 식으로 아대를 좀 대줍니다. 마스크 끼고 손 소독제 바르고. 어디 가노? 아, 마스크 타러 가나? 얼른 가라. 줄 서야지. 얼른 뛰가라. 얼른 뛰가라. 벌써 사람들 서가 있다. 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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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어마야, 이 기아디기야 마스크를 석 장이나. 아이고 크락션아, 난 진짜 네가 자랑스럽다. 인증샷 찰칵. 아이고, 마스크 끼고 있는다고 깝깝했지. 마스크도 샀으니까 이제 퇴근해보자. 슝. 와우, 벌써 차고지에 도착했네요. 비 안 맞는 다리 밑에 이쁘게 차대해 놨습니다. 당신아, 당신아. 아이고, 저를 반겨주는 거는 이놈의 개새끼들밖에 없습니다.
잠시 기다려.
아이고, 맛있게 먹어라.
기다려. 그렇지. 세상에 먹어. 오케이, 다 먹었다. 다 먹었다, 이제. 다 먹었다.
아니네, 우리 땅콩이도 나를 기다리고 있었네. 땅콩이 안녕?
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아, 요즘에 이런 거 하면 안 된대. 큰일 난대. 오해받기 십상이래. 저 이거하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아, 오늘 하루도 뭐 이렇게 일 마무리했습니다. 일 어떻게 마무리했느냐? 오늘 실은 저 짐은 월착입니다. 월착. 오늘 금요일이거든요. 금요일날 월착으로 이제 짐 실어놨으니까 금, 토, 일요일 저녁까지 푹 쉬면 됩니다. 월요일 하차분을 주는데 뭐 어떡하겠어. 어쩔 수 없지. 어쨌든 오늘 일 마무리 했으니까 이 캠핑카 타고 저는 떠나겠습니다. 어디로? 그건 다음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. 레디 액션.